안녕하세요. 케이레이즈입니다. 저는 오늘 저중량 단일 종목 팔운동 덤벨 컬 팔 세트, 덤벨 overhead extension 팔 세트, 중량 고정해서 십오에서 이십 알엠으로 총 십육 세트 운동을 완료했고요. 오늘은 <clears throat> 잘못된 상식 스물일곱 번째 머신 웨이트, free weight 빈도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보통 이제 입문자들은 처음에 <clears throat> 이제 운동 이런 각도라든지 처음 접해보기 때문에 머신 웨이트를 먼저 시작을 해요. 아니, 그게 맞긴 해요. 머신 웨이트로 조금 시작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free weight로 넘, machine weight와 free weight를 같이 병행을 하고 그 다음에는 free weight 계열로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 이제 machine weight로 시작을 하셔서 그냥 쭉 machine weight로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Free weight는 자세를 잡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느낌이 잘 오질 않아요. 그것 때문에 어, 나랑 안 맞는데 이런 착각을 좀 많이 일으키죠. 이러면서 machine weight로 하면은 느낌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귀찮, 귀찮고 free weight는 핀을 이제 막 꼽아야 돼요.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핀을 또 끌어 모으는 것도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머신은 그냥 손가락만 까딱하면 되니까 대체적으로 머신으로 운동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여성분들, 여성분들은 특히 더 저희 나라는 여성분들이 웨이트를 하기에는 조금 환경적으로 조금 안 좋죠. 주위에 간섭하는 사람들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그냥 대충 machine weight로 대충 운동을 하고 말죠. 이거는 아주 잘못된 거죠. 그래서 machine weight만 하고 운동을 끝내고 나는 웨이트를, 웨이트를 해. 웨이트로 뭐 bulk up을 해, 다이어트를 해. 이거는 잘못된 거. 그럼 웨이트를 한 게 아니에요. 웨이트는 free weight를 하셔야지 웨이트를 했다라고 감히 말할 수가 있죠. machine weight는 <clears throat> 성장에 엄격하게 한계를 줘요. 그리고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machine weight가 외관적으로는 안정성이 부여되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안정, 안정성이 없어요. 왜냐? 한번 시작할 때 잘못된 자세로 시작해버리면은 끝까지 잘못된 자세로 운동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관절 근처에 미세 손상이 일어나겠죠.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부상으로 발생을 해요. 근데 대체적으로 부상이 이것 때문에 부상이 됐다라고는 느끼지 못해요. 쌓여왔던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때문에 머신 웨이트는 솔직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자세를 잡기 위해서 가끔씩 세팅을 하는 거예요. 예열하거나 자세를 잡기 위해서 한 번씩 세팅을 하는 것 뿐이지 주로 쓰이면은 운동 효과가 없다는 거. 이거를 명확하게 알고 프로그램은 머신을 조금 많이 걷어내고 프리 웨이트 계열로 짜셔야지 항상성 없이 부상 없이 근육을 성장시킬 수 있어요. 근데 나는 프리 웨이트 할 때 많이 다치는데? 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죠. 그거는 내가 들 수 있는 중량보다 더 많은 중-, 중량을 자꾸 다루니까 그래서 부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강도 팔십을 목적으로 하죠, 웨이트는. 근데 강도 팔십으로 계속 운동을 하셔도 부상, 부상의 위험에 노출이 되겠죠. 그래서 강도 팔십으로도 이 주 하고 강도 오십으로도 이 주 하고 이런 식으로 섞어서 항상성도 낄 겸 부상도 방지할 겸 운동을 프로그램을 잘 짜시는 거예요. 그래서 웨이트, 머신 웨이트의 빈도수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백으로 가져갈지, 가져가지만 점차적으로 떨어뜨려서 거의 영 퍼센트까지 설정을 하셔야 진정한 웨이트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머신 웨이트에 대해서 한 번 더 알아봤어요.